안녕하십니까, 대보마그네틱 주주님들. 저는 이제 모든 유튜버들 중에서 가장 좋은 내용을 다뤄드리고 있습니다. 대표적으로 이제 너무 많은데 가장 최근에 임팩트 있었던 것만 보면은 한화솔루션 완벽한 매수 매도 타점을 유일하게 영상으로 좀 증명을 했습니다. 그래서 한화솔루션 너무 바닥이기 때문에 바닥 나왔고 너무 바닥이라서 이거 매수 더 할 수 있으면 더 하라고 제가 사월 일일 날 말씀을 좀 드렸었고, 그래서 그 뒤로 한화솔루션이 두 배 갔습니다. 두 배. 사월 일일 여기였었고, 여기서 이제 매수하라고 하고 매도 같은 경우 제가 여기서 좀 도와드렸습니다. 왜냐하면 이제 그 세력의 이런 의도가 있기 때문에 제가 설정한 오일선 종가 깨지면 어느 정도 좀 그 상승에 대해서 조정 나올 거다라고 얘기를 했었단 말이에요. 오월 십사일 날 미리. 그래가지고 오월 십사일이면은 여기였었고, 제가 설정한 오일선 종가 이제 여기였었는데 오일선이 종가로 이탈이 되니까 보시면 종가로 이탈됐죠. 그러고 이제 다음 거래일에 그럼 매도해야 됩니다. 그래서 여기서 매도, 여기서 이제 매수할 수 있게끔 도와드렸습니다. 이런 식으로 이제 모든 유튜버들 중에서 가장 좋은 내용을 다뤄드리고 있는데, 자, 일단 대보마그네틱 같은 경우 이렇게 좀 연달아 올라가고 있는 게 어느 정도 좀 이것 때문이란 말이에요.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이 대보마그네틱이 이차전지 때문에 올라가고 있는 거다라고 하면은 오늘, 오늘 올라가지 않았어야 되거든요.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이 테슬라가 칠 퍼센트 가까이 급등하면서 이차전지가 이때 좀 올라갔었잖아요. 그래서 에코프로 머티라던가 해가지고 좀 갔었잖아요. 이 뒤로 이렇게 해갖고 상승 나왔는데 이거를 연속 빠지고 있거든요. 지금 이렇게 이거를 연속 빠지고 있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이제 엘지에너지 솔루션도 그렇고 이거 나온 뒤에 지지부진하거든요. 자, 근데 대보마그네틱 보시면은 이 뒤로 이제 특히 오늘이죠. 오늘 캔들 보면은 이차전지하고 다르다라는 거예요. 자, 그래가지고 왜 이차전지하고 다른지 이제 좀 보면은 이게 있단 말이에요. 그래서 이차전지 생산 공정의 핵심적인 요소로 작용하는 전자석 탈철기 이엠에프 분야에서 대보마그네틱이 글로벌 시장 점유율 칠십 퍼센트. 이게 우리나라 안에서 시장 점유율 칠십 퍼센트도 대단한 건데 글로벌이란 말이에요. 무려 글로벌 시장 점유율 칠십 퍼센트 차지하고 있음에 따라 이 최근에 리튬 인산 철 배터리 확산세로 이엠에프 장비 수요가 폭발적으로 증가하면서 이 수혜주가 글로벌 시장 점유율 칠십 퍼센트나 차지하고 있기 때문에 대보마그네틱이 대표적인 수혜주가 될 수밖에 없단 말이에요. 예, 그래서 이 최근에 이게 원인이죠. 그러니까 이차전지에 들어가는, 이차전지의 핵심적인 요소로 작용하는 그런 전자석 탈철기이지만, 근데 최근에 리튬, 인산, 철, 배터리 확산세 요것 때문에 가는 거란 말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이차전지하고는 좀 그 이차전지 관련주이긴 하지만 좀 이차전지하고 오늘 다른 움직임을 보여주고 있는 게 이것 때문이라는 거예요. 이것 때문. 자, 그래가지고 이 세계 최초로 건식과 습식 이엠에프를 모두 독바, 독자적으로 개발했기 때문에 이런 그 나트륨 이온 배터리 이슈가 있으면 있을수록 어느 정도 대보마그네틱 매출이 늘어나는 이게 좀 굉장히 좀 높을 수밖에 없기 때문에 이런 이슈가 계속 부각이 되면 될수록 좋다라는 거죠. 왜? 대보마그네틱이 고성능 전자석을 이용해 철 입자 제거하는 기술에서 세계 최고 수준의 정밀도와 안정성을 갖추고 있기 때문에, 그래서 국내건 해외건 주요 배터리 제조사들이 대보마그네틱의 장비를 사용을 하고 있, 있는 것이고, 그래서 앞으로 이런 이슈가 나오면 나올수록 너무나도 좋다라는 겁니다. 자, 그래가지고 이제 이런 식으로 좀 연속적으로 올라가 주고 있는 상황인데, 제가 전에 대보마그네틱 한창 분석했을 때 여기서 이제 제가 말씀드린 적이 있었죠. 제가 설정한 삼일선 종가 이탈하게 되면 어느 정도 이상승에 대해서 조정이 들어갈 거다. 얘네들이 이런 식으로 이제 좀 나왔었기 때문에 아마 제 영상 빠짐없이 챙겨보신 분들은 기억하고 계실 겁니다. 그래가지고 이 뒤로, 그러니까 얘네가 워낙 많은 하락을 겪었다 보니까 이런 식으로 이제 시작이란 말이에요. 이제 시작인데 워낙 많은 하락을 겪었다 보니까 얘네는 이제 앞으로 그 실리콘투처럼요. 실리콘투처럼 매물대 소화하면서 갈 수밖에 없어요. 바로 가진 않는단 말이에요. 이렇게 소화 과정을 거치면서 가야 된단 말이에요. 자, 그러면 앞으로 이 대보마그네틱이라는 종목이 어떤 방식으로 가져가야 이 안에서 수익을 최대한으로 볼 수 있는 건지 이 부분에 대해서 말씀을 드려보도록 할 건데요. 아무래도 그러면은 이제 시장의 흐름을 살펴보면서 매매를 해야 여러분들께서 확실하게 수익을 볼 수 있는 거다라고 예, 말씀을 드릴 수가 있습니다. 자, 그래서 지금 시장의 흐름을 보시면은 계속해서 저점이 이탈이 되다가 이 저점은 지켜지면서 바닥이 드디어 자리 잡히려는 그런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이럴 때 나타나는 특징은 본전 왔을 때 매도세 아니면은 이제 올리려는 그런 매수세, 이런 것들이 이제 팽팽하게 부딪힌다라는 거거든요. 이 뜻이 뭐냐면은 변동성이 커진다라는 건데, 요즘 같은 변동성 장세에서는 시장 타이밍이 전부이기 때문에 수급 변화가 하루에도 몇 번씩 바뀌게 됩니다. 직장인이나 바쁜 일상을 보내시는 분들이 이 모든 움직임을 실시간으로 파악하기란 현실적으로 불가능하죠.
그래서 많은 분들이 이런 고민을 하고 계십니다. 언제 사야 되고 언제 팔아야 될지 모르겠다. 뉴스 보고 샀는데 떨어지고 있다. 아니면 이제 직장 때문에 주식시장 볼 시간 없어서 기회를 놓쳤다. 자, 그래가지고 저는 해결책이 바로 여기 있다라고 좀 말씀을 드리고 싶은 게, 저는 여덟 시간 이상 시장을 모니터링 계속 쳐다보면서 영상을 제작하고 있습니다. 실시간 수급 변화 분석, 당일 핫이슈 및 테마주 발굴, 시장 흐름에 맞는 매매 타이밍 포착, 그리고 이 모든 정보를 이 텔레그램 방에서 무료로 공유하고 있어요. 그래가지고 가장 최근 거 어떤 성과가 나왔는지 보시게 되면은요, 오월 삼십일 제가 엘케이삼양이라는 종목을 장 시작하기 전에 시초가부터 바로 매수하라고 한 걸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자, 그러면은 이 엘케이삼양이라는 종목 보시게 되면은 오월 삼십일 날짜 보이시죠? 예, 시가 마이너스로 시작했었던 종목이 삼천이백오십 원까지 감에 따라 삼천이백이십 원부터 분할 매도할 수 있게끔 도와드린 걸 확인할 수가 있고, 이십 퍼센트 이상 수익 날 수 있게끔 제가 도와드린 걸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자, 그리고 오월 이십구일에는 제가 미래에셋 증권이라는 종목을 마찬가지로 장 시작하기 전에 시초가부터 바로 매수하라고 한 걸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자, 그래서 미래에셋 증권 보시게 되면은 오월 이십구일 날짜 보이시죠? 그래서 만 칠천사백칠십 원까지 감에 따라 만 칠천삼백육십 원부터 분할 매도할 수 있게끔 도와드린 걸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이거 역시 마찬가지로 하루 만에 이렇게 이십 퍼센트 수익 볼 수 있게끔 도와드린 걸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오월 이십팔일에는 대보마그네틱, 그래서 대보마그네틱, 예, 보이시죠? 오월 이십팔일 날 상한가 갖고, 이런 식으로 제가 매일 아침 단타 종목 한두 개 선별해서 이렇게 공유해 드리고 있어요. 그래가지고 이제 이 겪고 계시는 분들은 아, 진작에 올 걸 그랬다. 드디어 손실을 회복하고 있다. 어, 생각보다 쉽네요. 이렇게 좀 말씀을 해주시고 계시거든요. 그래가지고 지금 바로 시작하셨으면 좋겠습니다. 더 이상 혼자 고민하지 말고. 그래서 지금까지 손실을 만회하고 매일 안정적인 수익을 만들어갈 수 있는 그런 기회입니다. 그래가지고, 어, 참여하실 수 있는 방법은 화면 멈추신 다음에 공일공 육사구이 일칠공사 여기로 떼돈, 떼돈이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되겠습니다. 문자 보내주신 분들께 제가 텔레그램 입장할 수 있는 링크 바로 발송해 드리고 있는데요. 주의사항 하나가 있습니다. 요거는 좀 선착순 제한이 있을 수 있어요. 진지하게 투자 임하실 분들만 참여해 주시길 바라겠습니다. 어, 무료 서비스이지만 제 최선을 다해 정성껏 운영하고 있습니다.
여러분들처럼 제가 똑같이 평범한 개인 투자자였는데 수많은 시행착오를 겪으면서 터득한 노하우를 여러분들과 나누고 싶어서 이 프로젝트 시작을 한 거고요. 앞으로도 이런 선한 영향력을 드리고 싶습니다. 그래서 함께 성공하는 투자 지금 같이 시작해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공일공 육사구이 일칠공사 여기로 떼돈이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되겠습니다. 여러분들의 투자 여정이 더 이상 외롭지 않길 바라겠습니다. 지금 바로 이 변화의 첫걸음 내딛어 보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그러면 단타 관련된 말씀 여기까지 드리고요. 자, 이제 대보마그네틱 본격적으로 좀 말씀을 드릴 건데요. 일단은 지금 그 보시게 되면은 워낙 많은 하락이 나왔고, 앞으로 이제 뭐 예를 들어서 일 구간, 일 구간, 뭐 이 구간, 삼 구간 이런 식으로 거치면서 가야 된단 말이에요. 어디까지 이제 좀 거쳐야 되냐면은 제가 봤을 때는 요 라인까지, 오만 원 라인까지는 계속해서 이 매물대 소화 과정을 거칠 수밖에 없어요. 그래서 오늘 윗꼬리 달려도 이상하지 않고, 그래가지고 지금 오 분 봉상으로 좀 내려가고 있는데 오늘 윗꼬리 달려도 이상하지 않아요. 이거는 지금 이제 일 구간 접했기 때문에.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실리콘투 다시 보시게 되면은 얘네가 이런 매물대가 있었는데, 그래서 일 구간, 일 구간, 이 구간, 그다음에 삼 구간, 사 구간, 요렇게 사 구간 거치고 이런 매물대 어느 정도 다 여기까지 소화하니까 그럼 남은 게 여기밖에 없는데, 사실상 이러면 이제 다 소화한 거란 말이에요. 그래가지고 이제 이런 식으로 갔는데, 소화하고 이제 이렇게 갔는데, 대보마그네틱 같은 경우는 지금 제가 아까 일 구간이라고 그랬잖아요. 그래서 얘네가 여기서 막힌 게 이런 뭐 그 장대 음봉이라던가 여기서 이제 장대 음봉 발생됐으니까, 그래서 요런 구간들이 이제 일 구간. 그래서 얘가 여기서 바로 가면 이 구간? 그러니까 어 저항이었었다가 뚫어냈단 말이에요. 어 여기가 이제 만 구천오백오십 원 여기만 지지해주면 이 구간 바로 가는 거예요. 그러니까 또 오늘 그러니까 종가가 요 위에서 마감된다는 가정하에 말씀드릴게요. 그러니까 여기서 이렇게 들어가지만 않으면 돼요. 그러면 여기서, 그러니까 여기서 이렇게 지지받고 이렇게 갔잖아요. 똑같은 거예요. 여기서 이렇게 지지받고 가는 거예요. 여기만 이탈 안 하면은. 여기만 이탈 안 하면은 이 구간까지 해가지고 바로 가는 거란 말이에요. 일 구간은 소화했으니까. 그래서 이 구간이 이제 어디냐면은요, 이쪽 라인이거든요. 이 구간이. 이 구간이, 어, 제가 볼 때, 어, 여기입니다. 여기. 이만 칠천 원. 그래서 요 구간, 요 구간 가고 요렇게. 그러니까 일 구간 눌림, 이 구간 눌림, 이렇게, 이렇게 갈 거예요. 이게.
이해되시죠? 그러고 이제 삼 구간, 뭐 사 구간, 오 구간까지는 아마 이거 소화해야 돼요, 이거. 그래야 이제 전고점 돌파 가능하다라는 겁니다. 아시겠죠? 그래서 제가 최고의 매매 할 수 있게끔 준비해 왔습니다. 어떤 거냐면은 대보마그네틱 기업 분석 및 대응 전략이 되겠고요. 그래서 보시게 되면은 이 대보마그네틱 그 기본적인 기본적인 이제 그 이엠에프가 이제 주력이잖아요. 이엠에프 관련된 이제 뭐 기초적인 이제 뭐 분석이라던가 기업 분석하고요. 그 다음에 이제 대응 전략. 저는 이 대응 전략이 굉장히 좀 요거, 요게 굉장히 좀 특별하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은 게 뭐냐면은요. 자, 일단은 그 기본적인 그 분할 매수 전략, 구체적인 가격대, 그다음에 명확한 매도 타점, 요거하고, 예, 그래서 매수부터 매도까지 완벽한 로드맵 제공하는 거는 물론이고요. 변수를 대비를 하는 거예요. 변수. 변수. 그러니까 하락장일 때 그런 변, 변동성에 따른 대응 전략 리스크 관리 방법. 요것 때문에 제가 좀 특별하다라고 말씀을 좀 드리는 겁니다. 자, 그래가지고 이 실전 경험을 바탕으로 한 현실적인 대응 전략이 된다라는 거예요. 실제 시장에서 너무나도 잘 통하는 방법. 제가 아까 말씀드린 뭐 삼일선 종가라던가 뭐 그런 것들. 그래가지고 이제 저는 수많은 시행착오를 겪었고 그 끝에 이제 구독자분들 앞에서 저는 실력을 다 증명했습니다. 아까 증거 영상 보신 것처럼. 그래서 이런 검증된 노하우 통해 가지고 그런 뭐 작성된 실용적 가이드 역할을 한다라는 거죠. 이 대응 전략이. 그래가지고 백 퍼센트 무료로 받아가시면 되겠습니다. 화면 멈추신 다음에 공일공 육사구이 일칠공사 여기로 네틱, 네틱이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거만 있으면은 대보마그네틱 어디서 사고 어디서 매도해야 되지? 이런 고민할 필요가 없어지는 거죠. 왜? 체계적인 분석과 명확한 가이드라인으로 확신 있는 그런 매매 하실 수가 있게 되는 거니까. 그래서 지금 바로 받아가시길 바라겠습니다. 공일공 육사구이 일칠공사 여기로 네틱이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되겠습니다. 모든 분들한테 빠짐없이 보내드리고 있습니다. 이거는, 이거는 선착순 제한 없고요. 완전 무료로 제공하고 있으니까 예, 참고하시면 되겠고 성공 투자하시길 바라겠습니다. 성공 투자 시작은 정확한 정보로부터 시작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검증된 분석과 체계적인 전략으로 확실한 수익 만들어 가시길 바라겠습니다. 대보마그네틱 완벽하게 공략한 이 대응 전략 지금 바로 받아가시길 바라겠습니다. 공일공 육사구이 일칠공사 여기로 네틱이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은 영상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